아, 뒤로 씨, 나 자빠질 뻔했다, 씨. 아. 어디, 큰 것들이, 밑에 큰 것들이 낙엽 밑에 막 흔들던데. 아, 밑에, 이거 보고, 아, 내 실, 몸빼바지에 실, 서로 물라고 지랄병하고 있네, 요 실. 와, 미끼 던지면 바로 못 보겠는데. 어디 갔노, 씨, 어디서 꺼냈노, 임마, 이거. 아, 실밥, 아, 이 실밥이가. 이 뭐고? 연가시가, 아, 연가시네. 아, 사마귀의 연가시. 사마귀 내장, 사마귀 죽었네. 이거. 아, 살아있다. 연가시는 살아있네. 야, 이런 거, 씨, 보기 드문데. 사마귀도 좀 꽤 살아있네. 이게 연가시라 하는가, 이거. 이 물고기가 잘 먹더라고. 먹으려고, 서로 먹으려고. 못 먹지, 너무 작아서. 아, 너무 길어서. 이 띠가지고, 이 잘라가지고 미기 못 먹겠는데. 큰 것들이 먹으려고 있다, 얘. 연가시 저거 먹어봐라. 저거 블랙 해뿌라. 저거 물라고. 땡기 간다. 그거 땡기 간다 봐라. <laughs> 끈티 물고 땡기 간다. 손톱에 때도 물락하네. 야야, 그만 땡기 가라. 와, 임마 이거 맛봤다 지금. 존나 땡기 간다. 끝까지 땡기 갈라네. <laughs> 와, 좀만한 게. 서로 물라고. 어. 오씨. 서로 물라고. 아, 난리다. 서로 빼때려 묶고 막 또 물고 안 놔주고.
안 놔준다고, 이거. 뭐 내 손가락에 들어오겠는데. 잡아 죽겠는데. 야, 지금 안에 삼켰다. 많이 삼켰다. 계속 꾸역꾸역 삼키고 있다. 안, 어머나, 길어지쁘다, 이거. 존나 길어지쁘네. 저걸 다 삼킨다, 와. 잡아 죽겠는데. 아, 씨, 못 잡겠네. 와, 도망가 보네. 신기하지. 어떻게 사마귀 저 내장 안에 저래 꿈틀꿈틀거리는 움직이는 게 있노? 연가시라는 게 있노? 옛날에 말이고 뭐 연가시 저기 내장 안에서 꿈틀거리면서 사마귀를 조종한다더라 이거. 와, 고기 존나 뭐 저쪽 큰 것도 있네. 저거는 딱 그 튀김 해물만 하네. 다 못 붙네 연가시. 또 나오네. 배에서. 저 큰 거 왔다. 와, 막 뜯는다. 큰 거 말고 막 주 뜯는다. 와. 야, 한번 먹이에 집중해보면 겁도 없네. 막 흔들어 제끼네. 자, 볼게. 짝! 와! 와, 씨. 어? 어? 잡았다. <laughs> 잡았다. 아, 도망간다. 어. 아, 잡았다. 잡았다. <laughs> 아, 몇 마리 잡아가, 뭐, 초장에 진짜 찍어 먹나? 아씨. 낮에 해야 되는데, 밤에는 좀 그렇는데, 살려주자. 자, 몇 마리 잡아야 돼. 또 큰 거 또 오네. 일단, 여 넣어놨자. 넣어놨다. 살려놨, 여 넣어놨다. 어창에 넣어놨고. 물고기만 270명이, 275명이 쳐다보고 있네요. 와. 재밌나, 이게? 어? 아, 희한하네. 아, 이상하게 힐링된다고? 아, 그래? 희한하네.
어이, 뭐, 날파리 하나 떨어진대. 야, 임마, 놀래라, 임마! 존나 놀랬네, 와. 와, 뭐, 절펑절펑한 소리 나던데. 와, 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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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와, 고기 보자, 같이. 고기 봐라. 임마, 이거 꿈틀꿈틀 소리 있노? 가만 안 있나? 야, 이 새끼, 이게, 씨. 야, 도망간다, 씨. 기절했거든. 아, 요런 거 한 10마리만 잡아도, 씨. 티가 먹으면 되는데.